라반과 야곱의 차이.
안녕하세요. 누가 일구사팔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샬롬.
오늘의 본문 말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삼 절 말씀. 아멘.
라반이 있었기에 야곱이 훈련될 수 있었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우리들을 길들이는 방법을 수천 가지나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이 때로는 식구일 수도, 사업, 직장, 자녀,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훈련이 끝나면 라반이 축복하고 떠나가듯이 모든 시험과 연단은 안개 걷히듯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오십삼 절을 보면 라반이 떠나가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의 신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라반이 부르는 하나님은 조상들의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부르면 부를수록 좋은 줄로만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무신론자들을 보면 위급할 때 하나님도 찾고 여러 신들도 다 찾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간단합니다. 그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왜냐하면 이삭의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이삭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맹세한 것입니다. 야곱을 돕고 계신 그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우리도 돕고 계심을 믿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말씀 암송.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으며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